RS4, 뭐 RS6, 뭐 이런 식으로 R8, 뭐 이런 식으로 R로 시작하는 시리즈가 따로 있어. 얘네들은 이제 뭐 람보르기니나 뭐 페라리 뭐 이런 차들 그런 것들처럼 다 수작업으로 제작을 해. 그래서 주문하는 대로 만들어주지. 롤스로이스도 이제 대표적인 그런 차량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얘네들도 수작업으로 작업을 해. 왜? 보통 우리나라 현대나 뭐 미국 자동차 대부분은 기계로 대량 생산을 해낸다고. 저렴하게 만들어서 대량 판매를 하기 위해서 그렇고, 얘네는 가격 자체가 비교가 안 되지, 걔들하고는. 더 고성능의 차를, 고품질의 차를 고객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원하는 대로 맞춰주기 위해서 수작업을 하는 거야. 그래서 하루에 20대밖에 생산을 못해. 심지어 뭐 부가티 같은 차는 2주에 한 대 나와. 그런 차들은 더 비싸겠지. 이건 걔는 10억이 넘어가는 차고, 얘는 한 2억대. 전륜, 후륜 사이에 엔진이 들어간다. 그래서 midship이야. 그래서 그치.
가운데.
그러니까 사람이 타고 사람 뒤에 엔진이 있는 이런 상황. 이게 아니라 이제 아예 뒷바퀴 축 위에 있는 차도 있어요. 이게 포르쉐 같은 경우가 그래. 포르쉐는 엔진이 이 위에 있어, 이 위에. 바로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보통 우리나라 차는 이 위에, 여기쯤에 있잖아. 전륜 앞에, 여기에 있거든? 아니면 여기 좀 가까이 있거나? 근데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무게중심이야. 무게중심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 차의 구동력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엔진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데, 보통은 스포츠카들은 뒤에서 미는 방식, 그러니까 엔진이 뒤에 있고 축이 무거워야 뒤에서 구동을 해갖고 차를 그래서 이제 보통 일반적인 양산차들은 엔진을 앞에다 놓고 뒤를 트렁크로 만들고 이 축이 없어져 버리지. 그러면 앞바퀴만 굴리는 거야. 그러면 이제 공간이 넓게 나오지. 대신 승차감은 좀 떨어지고, 근데 이제 여기 승차감 뭐 이런 거 다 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손해 보는 거야. 손해 봐서 전륜으로 만드는 거지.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지금 이 R8 같은 경우엔 상시 사륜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연결이 돼갖고 네 바퀴가 다 동시에 돌잖아. 네 바퀴가 동시에 도는 차의 장점 알아? 왜 굳이 비싸게 이렇게 만들까? 뭐 흙구덩이에 빠졌다든지 뭐 이럴 때, 그러면 그 바퀴가 빠졌기 때문에 그게 뭐 공교롭게도 그게 구동축이었다. 그럼 걔는 못 빠져나와. 그 차는 빠져나올 수가 없지. 근데 나머지 세 개도 돈다면 걔는 빠져나오지.
그래서 도심을 다니는 게 아니라 오프로드, 산악지형 이런 데를 달리는 차들, 그런 차들을 처음에 사륜으로 만들었어. 대표적인 지프 그런 거. 전쟁에서 쓰던 차들 있잖아. 그런 건 막 산악지역을 막 달려야 되잖아. 근데 뭐 뒷바퀴 하나만 돌려갖고는 답이 안 나오지. 그래서 네 바퀴를 다 굴렸지. 그런 경운기도 그래. 경운기. 경운기에 보면 뒤에 짐칸 있지? 짐칸에 달려있는 바퀴도 돌아. 그래서 그걸 이제 농촌에서는 대우라고 불러. <laughs> 대우기어 뭐 이렇게 부르는데, 그 이제 트럭도 그렇고, 대형 트럭 같은 경우도 엔진이 앞에 있잖아. 앞에 있는데, 엔진이 앞에 있는데 뒷바퀴를 돌려야 되지. 그래서 여기서 축이 이만한 게 가서 뒷바퀴 밑에서 이만한 기어박스를 거쳐서 뒷바퀴를 돌리지. 이제 짐을 실어버리면 뒤가 너무 무거워지지. 앞에서 아무리 끌어봐야 접지력이 안 나와. 바퀴가 헛돌아 버리는 거야. 무게가 무거워서. 그래서 무게가 실려있는 바퀴가 돌아야 돼. 그래서 뒷바퀴를 굴리는 거지, 트럭은. 이 경우도 뒤가 무거워서 뒤에다가 무겁게 해놓고 뒤를 굴려버리면 훨씬 더 구동력이 좋아지고, 얘 같은 경우에는 사륜을 하는 이유가 이걸 앞바퀴 방향을 탁 턴을 했는데 뒤에서 밀기만 하면 얘는 휘청거리면서 돌아가. 뒤에서 미는 힘을 받아서 얘가 돌아가야 되니까. 근데 앞바퀴가 돌면 얘가 돌면서 바로 땡겨가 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앞바퀴가 땡기면서 뒤에서 미는 거랑 앞바퀴가 이게 이렇게 달릴 때 이렇게 틀어버리면 얘는 저항이 생긴단 말이야. 그 저항을 이겨내는 시점까지의 편차, 시차, 이것들이 주행 성능에 영향을 미치거든. 그 부분을 없애버릴 수 있지. 이렇게 돌리면서 지가 굴려버리니까. 접지력도 높아지고 방향선의 능력도 더 좋은 거지. 그래서 선호한다. 근데 이렇게 만들면 가격이 비싸지지. 그런 차이가 또 생긴다 이거지. 스페이스 프레임이라고 부르는데, 보통 자동차나 뭐 일반 이제 보통 자동차로 이건 차니까 차로 예를 들면 차의 차체를 구성하고 있는 프레임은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 만들어갖고 나중에 용접을 해서 붙이거든. 근데 그것도 한계가 있는 거야. 그래서 더 가볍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했더니 가벼운 금속을 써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알루미늄을 선택을 했는데, 문제는 알루미늄 너무 약해. 근데 더 약한 금속을 좀 더 강한 구조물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없을까 해서 만들어진 게 스페이스 프레임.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거야, 이 안에.
그렇게 해서 뭐 사각, 삼각, 뭐 원형 이런 식으로 안에 공간 구조물을 만들어 놔서 이 하중을 버틸 수 있게 만들어 준 거죠. 이게 폴리브릿지에 나오는 폴리브릿지 그 게임에 나오는 그 교량 건설하는 거랑 같아. 하중을 어떻게 분산할 거냐, 그래야 이제 어떻게 견딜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지. 근데 요게 아우디에서 처음 이제 시작이 된 스페이스 프레임, 알루미늄 스페이스 프레임이지. 이게 이제 R8 같은 경우는 비교 대상이 없는데 A 시리즈 같은 경우에 A8 커. 근데 그 큰 차가 무게는 소나타 무게밖에 안 나와. 같은 이런 알루미늄 스페이스 프레임을 썼기 때문에. 근데 강성은 더 좋지. 그래서 이 강성에 대한 이야기가 중간에 아이언맨 영화의 얘기로 나오잖아. 여기에도. 보통의 엔진들은 앞에 엔진이 있고 여기에 냉각 장치가 들어가. 그래서 이 앞부분이 두꺼울 수밖에 없어. 냉각장치, 그 라디에이터 팬, 뭐 라디에이터 그릴 이런 게 들어가야 되거든. 여기에 라디에이터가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얘는 엔진 뒤에 있으니까 앞부분을 좀 얇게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생기는 거지. 대신 이 뒤쪽에 엔진이 있어서 이 뒤에 있는 엔진을 냉각시키기 위한 공기 역학적 디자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런 상황이 돼. 예. 이제 앞에 있을 경우에는 냉각이 수월하겠지. 달리면서 공기 바로 빨아들이면 되니까. 근데 이 뒤에 있다 보니까 별도로 엔진을 이 프레임을 거쳐서 들어오는 공기의 흐름까지 생각을 해서 만들어야 하는 이런 또 특성이 생긴다. 전기로 부착시키는 도장 작업이다, 이 소리야. 예? 그러면 이 페인트 입자들의 전기의 극성을 띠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요게 페인트야 다. 페인트 여기다 전극을 플러스 마이너스 뭐 걸쳐주고 이 프레임에도 전극을 연결해서 서로 반대극을 만들어주면 이온화됐기 때문에 이 그 도료 하나하나 입자들이 다 이온화됐기 때문에 얘들이 여기 가서 들러붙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가서 들러붙어. 이게 그 도금하는 원리랑 똑같아. 금도금 하잖아. 이 반지 같은 거. 금도금 할 때 똑같아. 그럼 금을 마이너스로 놓고 뭐 이걸 플러스로 놓고 이렇게 해갖고 어디에서 어디로 들러붙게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야. 그 금속의 특성에 따라 전극을 달리 해주면 이게 어디로 어떻게 가서 들러붙느냐에 따라 도금도 되는 거지. 요 같은 원리가 배터리 원리야. 배터리. 그러면 이온이 어디 가서 들러붙느냐에 따라 전자 이동이 생기는 거지. 그게 배터리야. 같은 원리가 지금 여기도 쓰이는 거지. 그 크랭크 축에 들어가 있는 그 공간, 그 공간을 보통은 잘라서 위아래가 구분이 되거든. 밑에 걸 Oil pan이라고 불러. 여기 지금 좀 전에 oil pan 얘기했잖아. 오일이 들어가 있는 팬, 냄비. 오일이 들어가 있는, 조그만 이렇게 동그란 뭐 oil pan이거든. 거기에 오일을 담아 놓고 오일을 펌프로 밀어 올려서 위에서 뿌려주는 방식이야, 보통의 차는. 근데 그렇게 만드니까, 그러려면 실린더 있고 밑에 크랭크 축이 있고 이게 길어지지. 그리고 오일이 여기 있으니까 무게중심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오일이 밑에 있는 데다가 길어지지, 이렇게. 그러니까 위아래가 길어져서 무게중심이 위에 있어. 그런 현상이 벌어져. 그러니까 이 부분을 얘는 어떻게 하느냐? 밑을 떼서 옆으로 오일을 엔진 밖에서 공급하는 거야. 요거랑 여기도 있어. 예. 그래서 양쪽에서 밖에서, 엔진 밖에서 오일 펌프로 오일을 공급을 강제로 보내주는 거야. 그래서 오일하고 뿔내리고. 이 방식이 이제 그런 목적도 있고, 이제 또 다른 목적은 뭐냐면 얘는 그 사이드 포스가 많이 발생을 해. 이제 보통 일반 승용차는 자연스럽게 나갔다가 뭐 운행하고 이렇게 이러고 마는데, 얘는 그럴 목적으로 만드는 자신 차가 아니지. 고속에서 회전도 막 해. 그러면 사이드 포스가 만들어지면 아까 같이 oil pan에 있는 오일은 어떻게 돼? Oil pan에 있는 오일이 옆으로 쏠려, 이렇게. 그럼 그때 그 사이드 포스를 막 하면서 막 주행을 할 때는 냉각이 안, 이렇게 좀 오일이 공급이 안 되는 거야. 그럼 심각해지지. 그래서 같은 이런 원리 때문에 얘를 별도로 외부에서 별도로 오일을 강제로 뿌려주는 방식을 써. 전혀 다른 개념의 냉각 방, 아니죠. 오일 윤활 방식을 쓰는 거지. 안에 들어가 있는 오일의 점도를 바꿔주는 특수 오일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이제 자동으로 만약에 바퀴가 어디 울퉁불퉁한 데를 지나간다 그러면 자동으로 지가 점도를 높여서 전기를 보내고 점도를 높여갖고 충격을 차체에 보내지 않게 해주다가, 그러다가 이제 또 평탄한 도로로 가면 다시 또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주고 왔다 갔다. 자동으로 되고 이제 수동으로도 돼. 그래서 수동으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예를 들면 얘는 차체가 낮아서 방지턱 이런 거 못 지나가. 큰일 나지. 바닥에 다 긁히잖아. <laughs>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수동으로 이제 눌러서 서스펜션을 이렇게 올려주기도 해. 그럼 10cm까지 올라가. 작동을 해서 올렸다 내렸다 이게 가능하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타기 참 힘든 차야.
지력이 떨어지네.
그치. 이 타이어가 지면과 맞닿아서 접지력을 유지해야 자동차는 주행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무게가 아까 돼 있잖아. 무게로 눌러줘야 되는데 누르지 못하고 떠버리는 거야. 그러면 접지력이 떨어져서 차가 미끄러져 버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지. 예. 타이어 이 요만한 공간 요게 다야. 요거 4개. 이게 안 되지. 그래서 반드시 차는 규정속도 이상 달리면 <laughs> 안 되게 돼 있는데, 얘는 더 달릴 수 있도록 만들어진 차이기 때문에 그 리프트를 제거해 줘야 돼. 그래서 이제 그 F1 machine 같은 데서는 뭐 더 복잡한 기술도 이제 들어가. 거기에는 downforce를 어떤 식으로든 만들어 내야 되니까 차를 뒷바퀴를 눌러주는 역할을 하는 downforce를 만들어 주는 거지. 그래서 뒤에 리어 스포일러가 있는데, 스포일러는 어떤 역할을 하냐? 보통 이제 우리나라 지금 스포일러라고 말을 하기는 하지만 그 스포일러와 rear wing 뭐 이런 식으로 좀 구분을 좀 해줘야 돼. 그 일종의 공기 흐름 방해 장치. 그걸 스포일러라고 불렀어. Spoil이란 뜻, 단어 뜻 자체가 그런 뜻이야. 방해하는 거. 뭐 산통 깨는 거, 뭐 이런 거거든. 예. 흐름을 방해하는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그걸 이제 스포일러라고 불렀고, 항공기에도 스포일러가 있지. 항공기에도 윙 위에서 스포일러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들어 올라가. 그러니까 앞으로 진행하는 윙 위에 이렇게 들어 올라가. 그래서 공기가 윙 위를 타고 흘러가지 못하게 막는 역할을 해서 일종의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지. 이제 대형 항공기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역할에다가 뭐 aileron의 보조 역할도 해줘. 뭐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데, 어쨌건 윙 위쪽을 통과하는 공기의 흐름을 방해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기계장치를 스포일러라고 불러. 근데 얘는 스포일러 기능이 하나 더 들어간 게 downforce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공기의 흐름을 위쪽으로 만들어서 밑쪽으로 밀어주는 역할까지 만들어주는 거지. 그런 역할을 해. 그래서 움직이거든, 얘는 또. 뭐 얘는 이제 들어가 있다가 나오는 역할만 하지만 뭐 조금 더 비싼 뭐 부가티 베이론 뭐 이런 것까지 가면 속도에 따라서 각도가 조절이 돼요. 속도에 따라. F1까지 가면 자동을 넘어서 수동으로도 돼, 이제. 수동으로 각도를 조절해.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조절하기 위해서 F1 machine 그 핸들 안에서 조절을 하면 뒤에 있는 날개가 걔는 리어 윙이라고 부르거든. 람보르기니가 앞에 굉장히 낮잖아. 얇고. 라디에이터를 앞에 설치할 수가 없어. 얘도 엔진이 뒤에 있잖아. 그래서 사이드에서 오는 공기를 흐름 가지고 뒤에 양쪽에 저런 라디에이터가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두 개 달렸어. 그래서 이걸 통해서 냉각을 시켜주고. 포르쉐가 다 이렇게 만들어. 포르쉐는. 아까 그 람보르기니는 여기 있었지. 여기보다 더 이거 그러니까 포르쉐는 앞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동그래서 얇아. 그래서 가운데에 트렁크가 조그만하게 있어. 한 뭐 35리터 정도 되는 아주 작은 그냥 명품 백 하나 딱 들어갈 만한 <laughs> 그 트렁크가 하나 있거든. 근데 이 부분에다 그 트렁크를 만들어 놓는 거야. 근데 이제 양 사이드가 조금 볼록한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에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을 라디에이터를 갖다 놓고 엔진에 냉각을 해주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엔진을 식혔다가 다시 와서 또 와서 또 식히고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근데 포르쉐에서 전기차 만들었지. 어제 내가 영상 얘기했잖아. 그 영상에 이게 나와. 나오는데 전기차는 엔진이 없잖아. 배터리를 냉각해야 돼요. 요 안에 있는 배터리. 요 밑에, 시트 밑에 배터리가 있고, 충전 방전할 때 다 고속 충전을 하거나 아니면 고속 방전을 할 때는 고속 충방전 필요 없고, 얘 이 덩치를 움직일 만한 정도의 전류가 왔다 갔다 하려고 그러면 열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 열을 반드시 제거해 줘야 돼. 그래서 이게 반드시 필요해. 그래서 내일 아마 이 얘기를 내가 언급을 하게 될 텐데, 여기에 두 개가 달려서 이렇게 요 밑에 있는 배터리를 냉각하게 된다라는 거. 강제로 냉각을 해줘야 되겠지. 높이, 높지, 좁고 높아. 그래서 앞에 장착이 돼 있고, 얘는 뒷차축 뒤에. 그래서 옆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항공기가 이렇게 엔진 구성되어 있어. 항공기는 이제 4기통 옆으로 피스톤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얘는 6기통이 옆으로 누워 있잖아. 장점은 공간이 좁고 뒷바퀴 쭉 위에 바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접지력이 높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유지관리가 굉장히 까다로워야 돼. 이게 피스톤이 옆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중력에 의해서 이 피스톤 밑부분이 많이 닳아. 그래서 오래 쓰기 참 힘든 엔진 중에 하나야.